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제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여서 그들과 평화 조약을 맺게 되었고, 그러므로 인하여서 그들이 평화 조약을 맺으면서 약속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일부가 됐지만 그들은 거짓으로 평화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는 종으로서 그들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16절에 보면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이스라엘이 이제 속아서 기브온 주민들과 먼 곳에서 온 나라 가나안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그런 속임을 통해서 그들과 조약을 맺었죠. 어제 수요일 밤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여호수아가 경솔하게 자기의 생각대로 족장들과 함께 기브온 사람들과 평화조약을 맺은 것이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이었다 하는 것들을 말씀을 우리가 보셨죠. 이제 그 조약을 맺고 나서 그게 거짓이었으니까 드러나게 되죠. 거짓은 다 드러납니다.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게 되고, 얼마 지나서 드러났어요? 사흘 지나서요. 사흘쯤 이렇게 지나니까 아, 이 사람들이 거짓말로 가나안 사람들이었는데 우리 이웃 바로 이 지경에 살던 사람이었는데 거짓말로 속였다고 하는 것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3일쯤 가보니까 그들이 사는 그 지역이 다 있어요. 그랬더니 그 기브온 사람들이 사는 그 사람들의 지역이 네 곳이 여기 나오죠. 여기 보면 기브온, 그비라, 브에롯, 기럇 여아림, 이건 각 성들이에요. 이 마을들, 이런 네 마을들이 속여가지고 이렇게 이스라엘과 화평조약을 맺게 됐더라 하는 거죠. 그러나 이제 회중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그들을 죽일 수가 없었더라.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게, 하나님 앞에 맹세한 것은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서 약속하고 나서 좀 내 생각에 상황이 달라진다고, 조금 내 생각에 손해가 되어진다고 그거 안 지키면 안 돼요. 우리는 왜 그러냐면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신실하게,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약속한 것들을 지켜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이 참 많은데 하나님처럼 신실하게 지켜내지 못하는 게 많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지키셨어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놓는 그 일에게까지 감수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을 지키셨고 그 약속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에 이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세상 사람처럼 자기 이익 때문에 이리 빠져나가고 저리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 지금 그들에게 속아서 그렇게 맹세를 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맹세이기 때문에 그들을 죽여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일을 누가 이제 나중에 죽이냐, 이 사람들을 사울이 죽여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울을 아주 심판해요. 그 잘못된 약속을 어기고 그들을 죽였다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의 책망이 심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여호와로 맹세해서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했더라. 그랬더니 이제 회중의 그 족장들을, 지도자들을 원망하게 되었다, 백성들이. 그러지 백성들은 이제 왜 그렇게 했느냐고 지도자를 원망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러나 그 원망이 그쳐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아, 지도자들이 잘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 맹세를 지켜가는 것을 또 그 백성들이 함께 받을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망하게 되고, 그 원망한다고 해서 아, 그러면 없는 일로 하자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 원망을 들으면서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맹세하였으니까 이제 그들을 죽여서는 건드려서는 안 된다 하고 그 약속을 원망을 들으면서 감수하면서 지켜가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리더들이에요. 하나님의 그 지도자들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해야 돼요. 비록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인정하면서도 자기의 원망을 받으면서 그 대가를 받아야죠. 그 받으면서도 그 약속을 지켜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묻지 않음으로 인해서 생긴 문제들이 무엇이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음으로 생긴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저와 여러분이 맹세한 것이 있다면 지켜갈 수 있는 그런 적용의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20절에 보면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하여 그들을 살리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는데 그것이 거짓이다 해서 맹세를 뒤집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들을 살려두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들을 살리죠. 그러나 이제 이 사람들과 약속한 게 있죠. 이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우리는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그들은 나무를 패며 물을 길는 자가 되었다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가 원망스러우니까 이 사람들에게 묻죠. 왜 우리를 속였느냐? 너희들이 속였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너희들의 거짓 맹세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고, 너희들도 이게 속였기 때문에 너희들이 받아야 될 저주가 있다. 너는 대를 이어서 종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오늘 끝절 보면은 27절에 보면 나무를 패며 물을 길는 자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계속해서 그들은 이스라엘의 종으로서 살았다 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도 많이 깨달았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앞에 얼마나 경솔했던가. 사람이라는 거 다 완전한 사람 없어요. 다 이렇게 완전하지 못한 모습이 있으니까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이런 완전하지 못한 모습이 우리 속에 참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늘 조심해야 되고, 이런 완전하지 못한 일을 저질러서 이러한 실수들이 있고 잘못이 있을 때는 늘 돌이키고 그걸 통해서 회개하고 깨닫고 배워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한 맹세는 우리에게 손해가 되더라도 지키고자 하는 그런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고요. 오늘 여호수아처럼 이러한 깨달음, 이런 배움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런 거 똑같이 겪거든요. 이런 일들을. 그러고 나서 이제 24절 이하에 보면은 여호수아에게 그 사람들이 이제 대답을 해요. 왜 이렇게 했느냐, 너희를 왜 우리를 이렇게 속였냐 그랬더니 소문을 듣고 나서 너무 두려웠다는 거예요. 당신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출애굽할 때 이거 엄청난 사건이에요. 출애굽은요, 이 가나안 땅 사람들 정도가 아니에요. 애굽이라고는 나라는 그때 온 그 중동 지역, 그 지역을 다 다스리는 최고의 권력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권세를 꺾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켰다는 거예요. 전쟁한 것도 아니에요. 그 소문을 듣고 두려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약속의 땅을, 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한 것을 들었다는 거죠. 참 이 사람들이 이러한 거 들은 것도 은혜예요. 그죠? 비록 종으로 이스라엘에 들어오지만요, 그들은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속해서 살게 되는 구원의 은혜를 봐요. 참 이것도 참 은혜거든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 이게 참 복이에요. 이 기브온 족속들이 이걸 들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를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우리는 그렇게 꼭 될 줄 알고 그렇게 하게 될 것인데 우리가 당신들과 싸웠다가는 우리의 목숨을 다 잃을 것이다. 그래서 당신의 종들이 되는 한이 있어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속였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서 다윗의 고백이 시편에 나와요. 우리가 하나님의 문지기로 있어도 좋사오니 나는 하나님의 문지기라도 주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다윗의 고백이 있어요. 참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이만큼 소중한 거예요. 세상은 자꾸 우리를 세상에 가진 거, 세상적인 것이 얼마나 있느냐로 평가를 하려고 우리를 속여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됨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고 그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사는 것이 최고의 영광이고 성공이고 그게 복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귀한 하나님의 백성됨의 삶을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겨서 그 삶의 복으로 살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거 다 감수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질 걸 믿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참 이방 사람들이 이렇게 믿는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은혜. 그리고 그들은 종이 되기를 위해서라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들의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물 길고 나무 패고 그런 심부름하는 종이 돼서 하나님의 백성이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종됨이 가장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종 삼아서 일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죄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다 잘못되어져 가는 것을 막아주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종이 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가 되시는 거지 주인 노릇 해가지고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가지시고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 종 안 삼아도 얼마든지 주인으로서 하나님은 만족하며 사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잘못 착각하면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종돼서 나만 뭐 잘못하고 종으로 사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신 일에 충성하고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며 종으로 사는 것이 이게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으로 내 주인 돼서 사는 삶이 다 비틀어져요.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으로부터 깨닫고 배워가는 것이 신앙생활이거든요. 살아보시면 알잖아요. 그래서 점점 믿음이 들어갈수록, 내가 믿음이 커질수록 무슨 생각이 많냐면, 아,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배우고 살거든요. 근데 그것을 시간이 지내서만이 아니라 이제 점점 우리의 믿음 속에서 남은 시간이 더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며 주의 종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로 채워지는 것이 복이죠. 다 지나가고 나서 맨날 후회만 하면 안 되거든요. 깨닫고 알고 배워가면서 남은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답거든요. 그 삶을 저와 여러분이 노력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기브온 사람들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됨을 사랑하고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으로 결단하시고 적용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는 다윗의 고백과 같은 아름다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생각이 다 삐뚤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삐뚤어지고 세상 것에 그렇게 미혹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늘 들여다보게 하시고, 그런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며 주께서 말씀하시고 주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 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의 삶인 걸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앞에서 문지기로라도 좋사오니 하나님을 주로 고백하며 사는 그 삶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서원한 것을 지켜가는 신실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됨을 무엇보다도 사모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것을 귀한 것으로 여길 줄 알고 영원한 것을 영원한 것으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따라가며 주의 종됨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